오늘은 강아지도 눈이 오면 좋아하는데 외출을 좀 오늘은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없나 봐요. 왜냐면 눈이 너무 많아서 이 눈 속을 헤쳐나올라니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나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강아지가 저 눈 속에 들어가기에는 너무 좀 눈이 뒤덮이거든요. 오늘은 왜 이렇게 손이 시린지 모르겠네요. 참으로 이 눈보라가 언제 끝일런지 빨리 봄이 오기를 기다립니다. 봄이 오면 잠을 자는 곰도 깨어나고 온갖 푸른 새싹들이 솟아나겠지요. 긴긴 겨울 육 개월간의 이 눈보라 속에서 이렇게 저는 지낸답니다. 이 눈보라 칠 때 사람들이 바깥에 하나도 나오지 않아요. 방문하기도 어렵습니다. 이 교회, 이 산골 교회는 세워진 지가 육 년 됐는데요. 비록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산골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이 지역을, 일본 영혼들을 사랑하시기에 이러한 험악한 곳에도 교회가 세워져 있죠. 조금 있으면 이 교회가 완전히 눈 속에 덮일 것 같습니다. 그저 걱정되네요. 저 눈에 눌려서 지붕이 뚫어질까봐 걱정됩니다. 너무너무 눈보라가 막 쳐서 손이 막 시리네요. 아유, 우리 한국에서 보지 못했던 그러한 시베리아 벌판을 연상케 하는 그런 험악한 지역이지요. 그래도 한 사람씩 이 산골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이 있을 때는 그나마 외로움을 덜어줍니다. 얼마나 반가운지요. 유일하게 이 강아지가 나의 친구네요. 저 강아지가 이렇게 나를 따라다니면서 어, 늘 동무가 되어주네요.